우리 성윤이 두 돌 된 기념 잔치 주주주주주주. 오늘 삼일시장에서 사천오백 원 주고 떡 샀어요. <laughs> 만 사천 원 주고 케이크 샀어요. 토끼 모양. 짜잔. 성윤아, 엄마하고 짠. 축하해, 생일 축하해. 엄마한테도 놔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 응? 야, 엄마한테 놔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야지. 곽성윤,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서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하고 절해야지. 일어서서. 응, 엄마, 엄마 놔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절해야지. <laughs> 그래, 오냐. 성윤이 마음 다 알았느니라. 일어서고.
형아, 아빠 짠.
아유, 엄마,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안 해줘? 짠이 급해?
짠.
자, 아빠하고도 짠짠.
짠.
원샷.
성윤아, 사랑해요.
아빠한테도 만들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야지. 성윤아, 아빠한테도 절 드려. 아빠한테도 절해, 빨리. 응? 빨리. 이거 그래야 저, 이거 또 줄 거야. 그래야. 아빠한테도 절해야지. 엄마한테 한 거 같이. 아니, 아빠, 아빠, 아빠. 아빠한테, 아빠한테. 아빠 보고 해야지. 아빠 보고. 일어서서, 일어서서 아빠한테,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응, 절하세요. <laughs>
<laughs> 내가 이쪽으로 가야지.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해보세요. 다시. 곽성윤 일어서서.
네.
아니, 바르게 해봐, 바르게. 일어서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고 절해야지. 응. 시작. 아버지 감사합니다. 얘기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절하는 거야. 해봐. 응, 절해야지 이제.
이리야.
이거 절을 안 시키고 왜 안 와?
<laughs> 사랑해요. 아프지 말고 커.
응, 절하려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다리 아직도.
<laughs> 컸다. 그래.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빠한테 이제 안겨야지. 막 뛰어가서 사랑해요 뽀뽀.
이자. 성윤아. 사랑해요. 뽀뽀. 성윤아 뽀뽀. 응.
엄마는, 엄마도 찍어줘야지.
엄마.
응, 성윤아, 엄마도, 엄마도 사랑해요 하고.
성윤아, 엄마도 뽀뽀.
사랑해요 하고. 빨리 사랑해요 해줘. 아이, 빨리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뽀뽀. 아이, 뽀뽀. 아이, 뽀뽀. 뽀뽀, 뽀뽀, 뽀뽀. 성윤아, 우리 아빠랑 엄마랑 찍어줘야지.
슈주.